항상, 항상 오른쪽에 서는 세력이 있습니다. 이건 유럽에서도 그렇고 한국에서도 그렇고, 첫째는 국군이죠. 군대죠. 군대. 두 번째는 자본가입니다. 자본가. 어, 유럽의 경우에는 교회였습니다. 그게 천주교도 되고 어, 뭐 신교도 되는데 하여튼 교회였어요. 한국은 조금 상황이 다르죠. 한국은 기독교 인구가 한 삼십 퍼센트니까, 그러나 종교 중에서는 역시 기독교가 반공기독교니까 숙명적으로 이 세 세력이 체제를 지키는데 삼 대 교두보인 것이죠. 삼 대 교두보. 그러나 이것은 산업화 사회의 경우이고, 지금 이제 정보화 사회가 되니까 이 힘의 구조가 많이 바뀌고 있습니다. 첫째, 여기에 언론의 영향이 압도적으로 세워졌다. 정치에 미치는 언론의 영향, 언론하면 선전, 홍보 이런 걸 말합니다. 그리고 전쟁에 미치는, 국정에 미치는, 예컨대 세종시 수정안, 사대강 어, 살리기 이런 것에서 홍보가 미치는 영향은 과거보다 훨씬 더 늘었다. 홍보 기능, 교육 기능, 언론 기능, 이 부분이 체제를 지키는 데 있어서 거의 결정적인, 거의 결정적인 힘을 어, 갖고 있는데, 언론 상황은 어떠냐? 우리나라 역사적으로 보면은 항상 신문이 언론을 주도를 하다가 방송이 생겼다가 텔레비전이 나오니까 텔레비전이 여론을 주도하게 되더니 구십 년대부터 인터넷이 확산되면서 지금 방송과 인터넷이 영향력을 어, 나눠 갖고 있다. 점점 인터넷의 영향이 더 커지는 쪽으로 간다. 이렇게 해서 지금은 다음 선거에서는 인터넷 방송 순서가 될 것이고, 거기에 부수적으로 한 십 퍼센트의 영향력을 신문이 행사하게 될 것이다. 이, 그렇다면은 <clears throat> 인터넷에 우리 육십 퍼센트 되는 이 대한민국 정동 세력이 참여를 해야 된다. 인터넷 활동에 참여를 해야 된다. 참여하는 방식은, 어, 블로그를, 개인 블로그를 많이 만들고 댓글을 많이 쓰고 좋은 글이 있으면은 나눠주고 인터넷 공간에서 노는 시간이 길어야 된다. 어, 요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국군은 <clears throat> 어떤 역할을 하느냐. 이 전쟁할 때의 국군은 뭐 이 전투병과 중심이지만은 지금처럼 한국처럼 평화시의 군대는 아니라 이념 전쟁을 하고 있는 나라에서의 군대가 가장 중요한 것은 정훈교육입니다. 정훈교육, 정신교육, 이념교육이죠. 그래서 우리 군대는 평화시에는 이 교육기관이 되는 것입니다. 군대가 칠십만 명이니까 매년 한 삼십만 명이 들어오고 매년 삼십만 명이 배출되는 가장 큰 대학, 군대, 큰 대자가 되는 것이죠. 군대. 이 군대를 우리가 잘 보호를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이게 우선 가장 큰 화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탱크도 있고 뭐 무력 집단입니다. 무력 집단. 무력 집단이기 때문에 이 군대를 잘 사회가 보호를 해야 됩니다. 왜냐? 대한민국을 지키는 가장 중심된 세력이 군대인 것입니다. 더구나 우리 국군은 뭐니 뭐니 해도 김정일을 주적으로 삼고 있는 집단입니다. 한국에서 나의 적은 김정일이다라고 공개적으로 이야기하는 세력은 현재는 국군밖에 없어요. 국군밖에 없습니다. 교회도 그렇게 이야기를 해야 하는데 교회도 이야기 안 하고 한나라당도 그렇게 이야기를 안 해요. 대통령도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야기가 희미해져 버립니다. 그러나 군대만이 오로지 김정일은 우리의 주적이다. 북한군과 북한 노동당은 대한민국 국군의 주적입니다라고 공개적으로 이야기하고 그것을 교육을 하고 있는 우리나라에서 유일한 기관이기 때문에, 그럼 이 군대를 우리 사회가 어떻게 보호할 것이냐, 보호할 것이냐입니다. 에, 군, 사회가 군대를 보호한다니까 좀 이상한데, 옛날에는 국군이 국민을 보호했다. 이제는 거꾸로 국민이 군대를 보호를 해야 된다. 이렇게 됐습니다. 국민이 군대를 보호해야 된다. 그런데 요새 언론에 보면은 어, 맨날 얻어맞는 게 경찰하고 군인이에요. 경찰하고 군인입니다. 경찰과 군인이 잘못한 것은 아주 가혹하게, 가혹하게 비판을 합니다. 거기에는 좌우가 없어요. 좌는 더 가혹하게 비판하고 오른쪽에 있는 사람도 군대를 비판해요. 동네북입니다. 군대와 경찰이 동네북이 되면은 그 결과로서 누가 제일 득을 보느냐? 누가 제일 득을 봅니까? 아마 지난 지방선거에서 경찰관들의 상당수, 직업군인들의 상당수는 이명박 정부의 유감을 품고 한나라당을 찍지 않았을 거예요. 한나라당을 찍지 않았을 거예요.
경찰은 어떻게 생각했느냐? 우리가 이 년 반 동안 폭력 시위 현장에서 열심히 하고 도둑놈 잡는다고 열심히 했더니 우리한테 돌아온 게 뭐냐? 어? 우리가 조금 실수해가지고 좀 진압을 할 때 상처만 주면은 우리를 문책을 하고 우리를 보호해주지가 않는다. 한나라당과 대통령이 경찰을 버렸다. 용산 방화 사건이 났을 때 그것을 진압하기 위해서 경찰 특공대가 <clears throat> 들어가가지고 한 사람이 죽었는데 그 뒤에 어떻게 됐느냐. 방화 사건 일으킨 사람들을 국가에, 국가가 배상한 건 아니지만 하여튼 수억씩 배상을 하고 총리가 찾아가서 무릎 꿇고 그 진압작전을 지휘했던 김석기 서울경찰청장은 경찰청장으로 내정됐는데 취소해버리고 완전히 버린 몸이 됐다. 이렇게 생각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은 누가 충성을 하느냐? 군인들은 이번 천안함 사건 난 다음에 청와대하고 대통령이 우리를 어떻게 지금 대접을 하고 있느냐? 감사원을 시켜서 감사를 하게 하고, 감사원은 행정감사 그리고 회계감사가 주인데 이게 작전을 감사를 한다. 작전을. 작전을 감사를 하면 어떻게 되느냐? 과연 군 작전에 대한 이해가 있느냐? 군 작전에 대한 이해가 있느냐?
전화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공무원들의 무슨 규정 같은 걸 들고 와가지고 그 돌발 사건이 난 데 대해서 어떻게 처리했느냐 하는 것을 서류 감사를 하고 이래 보니까 완전히 군이 무슨 무능 집단처럼 이렇게 만들어 놓았다. 감사하는 과정에서 사관을 이간시키고 더구나 감사를 발표를 중간 발표를 했는데 중간 발표를 한 그 문서를 가지고 가서 언론에서는 합참의장을 완전히 바보로 만들고 거기다가 기자들이 플러스 알파를 해가지고 군을 이런 식으로 만들었다. 여기에 대한 원한이 아마 원한이 사무쳐 있을 거예요. 그 원한이 어디로 가느냐? 정부한테 갑니다. 대통령한테 가요. 국군 통수권자한테 갑니다. 국군 통수권자. 이 <clears throat> 결과가 국가가 위기에 처했을 때 경찰과 군대가 용기 있게 활동하지 못하고 기회주의적으로 처신하도록 만들 가능성이 있습니다. 기회주의적으로 처신할 가능성이. 그렇게 되면 그 손해는 누가 보느냐? 이 대한민국이 볼 것이다. 어, 그 합참의장에 대한 욕 중에서
좀 조정해라.
합참의장에 대한 욕을 하면서 제일 많이 하는 그, 그게 그거죠. 어, 술을 마셨다. 그날 밤에 술을 마셨다. 아니, 그 작전이 터, 어, 그 사고가 나고 나서 술을 마신 게 아니에요. 그 사고가 나기 전에 공무상에 사기를 진작시키기 위해서 술을 마시고 복귀해가지고는 정상적인 직무를 했다. 그런데 기자들은 술 마신다는 게 재미가 있으니까 마치 폭탄주를 돌려가지고 인사불성이 돼가지고 제대로 지휘를 하지 못한 것처럼 지휘를 하지 못한 것처럼 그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하고 있으니까 이 합참의장이 자기가 옷을 벗으면서 이 문제는 분명히 해야 되겠다 해가지고 지금 동아일보를 상대로 소송을 해놨습니다. 소송을 해놨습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나라, 이, 우리나라가 원래 문민 글 쓰고 말 잘하는 사람이 이 좌지우지하는 사회에서 글도 제대로 쓸 수 없고 언론 자유가, 언론 자유가 제대로 보장되지 않는, 언론 자유가 제대로 보장되지 않는 군인들은 방어 능력이 없어요. 이 당해도 방어 능력이 없습니다.